히브리어로 성경 읽기 시편 6편 아도나이 알 베아푸카 토키헤니 베알 바하마트카 테아스레니 하네니 아도나이 키 오모랄 레파헤니 아도나이 키 니부할로 아짜마이 베나푸시 니부할라 메오드 배아트, 아도나이, 아드, 마타이 슈바, 아도나이, 할르짜, 나푸시호시에니 레마안, 하스데카 키, 엔, 밤아벳 지크레카, 비시올, 미, 요데, 라크 야가으티, 베안하티, 아시헤, 베콜 라엘라 마타티 베디모아티 아르시 아모세 아시샤 미카아스 에니 아트카 베콜 쪼르라이 스루 미메니 콜 포알레 아벤 키 샤마 아도나이 콜 비크이 샤마 아도나이 테이나티 아도나이 테필라티 이카 에보시오 베이버 할로 메오드 콜 오예바이 야슈보 예보시오 라가